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워플의 이삭입니다. 자, 오늘은 저의 어찌 보면 영업비밀이라고 할 수도 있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면 저의 수입에 좀 타격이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어찌 보면 여러분에게 저의 팔과 다리를 내줬는데, 이렇게 제가 공개함으로써 여러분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슬기로운 통계 생활에서 여러 가지 그 블로그 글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 계속 일 순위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키워드 중에 하나 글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떻게 해서 제가 일 등이 되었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런 에스이오라고 하는 게 왜 중요한지, 그리고 정성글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해요. 보겠습니다. 자, 제가 구글에다가 여러분도 똑같이 치셔도 되겠죠? 옵시디언 플러그인이라고 하는 것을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제일 처음에 구글 서치 검색 그 표가 저에게 나옵니다. 이건 저에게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저의 글이 현재 average position이 일이니까는 첫 번째 글이라고 하는 거고, 바로 밑에 내려보면은 옵시디언 플러그인 추천 베스트 파이브라고 하는 제가 쓴 글이 지금 나오게 됩니다. 이 글은 아마도 제가 기억하기로 거의 쓰자마자 이제 쭉 올라가서 일 등을 차지하고 일 등 차지한 후로는 거의 안 떨어지는 글인 것 같아요. Last seven days니까 이게 지난 일주일이고 이 주 전과 비교해 봤을 때 no change니까 이 주 전에도 일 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일 기준으로 봐도 평균 일 점 일, 일 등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고, 구십 일로 잡아봐도 평균이 이 점 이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이제 썼을 때 랭킹이 떨어졌을 때 말고는 거의 이제 위-, 최상단에 꽂힌 다음에 떨어지지 않고 있는 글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옵시디언 플러그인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봤을 때 제 밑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 옵시디언 총정리 글이라고 하는 티스토리고요. 이토록신 옵시디언이라고 하는 이 티스토리 두 개의 글이 제 기억으로는 이 옵시디언 커뮤니티 플러그인이란 이 글이 아마도 일 등이었었던 것 같고, 이 글이 아마 이 등이었다가 올라갔었던 건 기억이 안 납니다. 잘. 아무튼 일 등에서 떨어지지 않던 <laughs> 것만 기억하고 밑에는 어떤 글이 있는지 기억 안 하는 <laughs> 아무튼 자, 지금 보면 이 티스토리 두 개의 블로그 글과 제 글이 무슨 차이가 있길래 왜 제 글은 일 등에서 움직이지 않고 있는지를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일단 삼 등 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등 글 가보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작성이 된 거고, 그리고 이 블로그 자체가 지금 보면은 그래도 하루 천 명이 방문할 정도로 옵시디언이라고 하는 토픽에서는 엄청 유명한 블로그거든요.
블로그 자체에 옵시디언과 관련한 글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저도 좋아하는 블로그인데 아무튼 되게 잘 쓰셨어요. 그죠? 그림도 되게 많고 이렇게 그 각각의 제목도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번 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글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처음에 이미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밑에 이런 식으로 뭔가 간단하게 태그를 달지도 않았고 상대적으로 엄청 간단하게 자기 기록용으로 올려놓은 글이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왜 위에 올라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었는데 상대적으로 이 글의 그 쓴 날짜가 이십삼 년도 사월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에 삼 등보다는 훨씬 더 최근 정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구글이 내용이 부실해도, 세 번째보다는 부실해도 위로 올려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제 거 글은 들어가면 어떻게 되어 있는가 보겠습니다. 제 거 글은 여기에 아마도 여러분이 들어가면은 광고가 뜰 거예요. 그리고 제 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뭔가 감이 오시나요? 어떤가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딱 봐도 세 개 중에서는 무조건 완전 정성포 아닌가요? 자, 그리고 저는 그래서 가장 일 등 상단으로 꽂히기 위해서는 하나의 글을 엄청 정성 들여서 써야 된다는 주의예요. 하나의 글을 긴 시간을 들여서 정성포를 만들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거를 작성을 할 때 조금씩 조금씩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플러그인 다섯 개를 한번 썼다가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유용한 게 있으면 또 추가해서 넣고 또 추가해서 넣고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옵시디언 플러그인을 이제 생각을 했을 때 내용이 변했다라고 하면 저는 이 글을 항시 업데이트를 해놓습니다. 저 역시도 이거를 가끔씩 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남들이 그냥 봤을 때 어, 이 옵시디언 추천글 되게 좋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와 동시에 어, 옵시디언 이거 써놓은 애 뭐야? 어, 슬기로운 통계생활? 슬기로운 통계생활 뭐지? 하면서 자연스럽게 제가 블로그나 링크 이런 걸 클릭을 해서 저를 모르는 사람들이 저를 찾아오게끔 하는 가장 큰 저의 전략은 뭐냐면 정성포입니다. 그래서 한번 딱 들어온 사람이 어, 이 새끼 뭐지? 라고 하는 그 생각이 들 정도로 정보를 다 때려 박아 놓는다 라고 하는 게 이제 저의 전략이고, 이것이 제 생각에는 잘 먹히고 있는 게 이것 말고도 제 블로그 포스팅 중에 일 등을 차지해서 내려오지 않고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자, 이렇게 정성포가 딱 된 상태에서 제가 여러분한테 그 말씀드리는 이 구글 Core Web Vital 점수가 왜 중요한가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에 또 나옵니다. 자, 기본적으로 구글은 랭킹을 결정을 할 때 domain authority라고 하는 요소를 되게 중요하게 봅니다. 이 domain authority라고 하는 것은 무슨 개념이냐면 내가 지금 사용하는 이 Statistics Playbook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구글 입장에서 봤을 때 신뢰할 만한 도메인인가 라고 하는 것을 평가하는 점수예요. 그리고 그 평가하는 점수를 어디에서 알 수 있냐? Ahrefs라고 하는 이거 되게 유명한 사이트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꼭 알고 계셔야지 되는 사이트입니다. Ahrefs라고 하는 이 사이트는 구글 다음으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웹사이트를 다 크롤링한 그 사이트로 유명해요. 그래서 구글에서 랭킹을 매기는 거랑 Ahrefs에서 구, 그 랭킹을 매기는 거나 거의 흡사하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왜냐? 구글이 긁으면 Ahrefs도 긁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을 정도로 엄청 크롤링을 해서 디비가 엄청 큰 정확한 웹 서비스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그 free SEO tool로 제공하는 것 중에 Website Authority Checker가 있어요. Checker 들어가서 이 statistics playbook dot com을 눌러보잖아요. 그러면은 제 거 도메인 점수는 이 점 팔이에요. 그리고 동일하게 제가 이 등 거 Domain Authority Checker랑 삼 등 거 Domain Authority Checker를 해봤습니다. 자, 티스토리 블로그는 domain rating이 팔십칠이 기본입니다. 에스지 티스토리 닷컴이라고 하는 애는 여기 보면은 티스토리 닷컴이라고 하는 게 main domain name이거든요. 그러니까 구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티스토리 닷컴? 어, 얘 괜찮은 애잖아. 믿을 만한 도메인이잖아. 라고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회원 가입을 해서 글을 써서 발행을 받은 이 s g 얘는 이제 티스토리의 sub domain으로 들어가서 domain rating이 이렇게 좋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티스토리는 어찌 보면 domain rating 자체가 되게 좋아서 다른 그냥 WOPP 사이트랑 비교했을 때는 티스토리가 당연히 위로 올라가야 돼요. 먼저 시작하는 그 스타트 지점이 엄청 다르기 때문에 팔십칠 domain rating을 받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제 거는 이 티스토리 두 개의 글을 이기고 최상단으로 올라갔는가? 자, 이건 역시도 세 번째 글이었던 이토록 쉬운 옵시디언이라고 하는 티스토리 블로그 domain rating이 팔십칠입니다. 자, 보면 domain authority는 제 거 domain authority가 훨씬 낮다. 이 점 팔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제가 티스토리 블로그보다 훨씬 잘하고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보시는 요거는 두 번째 글의 Core Web Vital 점수예요. 지금 현재 이 티스토리 서버 자체가 한국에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미국에서 이 Core Web Vital을 돌리니까 실제로 Core Web Vital 평가 점수는 한국에서 측정한 실제 사용자 점수는 통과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도 통과, 그리고 이거는 이제 세 번째 글, 세 번째 글도 통과, 그리고 제 거 글도 통과. 세 개 다 Core Web Vital은 통과가 됐는데 실제로 이 점수들을 보면은 Core Web Vital 측면에서 티스토리 앞에 이 등, 삼 등 거는 일단 검색 엔진 최적화가 덜 돼 있고 팔십육 점, 그리고 접근성도 오십육 점. 성능은 일단 무시하자고 치더라도 오십육, 백팔십육이라고 하는 요 점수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글 역시도 오십팔, 백팔십육이라고 하는 이 점수를 받았습니다. 근데 제 거는 어떻게 되어 있냐? 제 거는 이 성능을 무시해도 접근성 백, 권장사항 백, 검색엔진 최적화 백.
이것을 이제 만족해서 저는 항상 슬기로운 통계생활의 모든 유알엘은 요거를 다 초록색으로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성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호스팅을 바꾸려고 생각 중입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슬통 홈페이지는 어느 정도 커서 그래도 하루 방문자 수가 천 명 이상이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블로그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호스팅을 옮기면 이 성능 점수도 이제 백, 백, 백이 나오는 거죠. 마치 워플 지금 홈페이지처럼. 자, 그래서 요런 것이 되게 좋다. 이 점수들에 대한 이야기는 또 시작을 하면 엄청 길어지니까 저는 요렇게 세 개를 티스토리 블로그에 비해서 잘 백 점 만점을 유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정성 들여서 쓴 글을 지금 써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정성글과 그 다음에 요, 요 점수를 잘 관리하면 티스토리 글들을 이길 수 있다. 그리고 떨어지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을 비단 이 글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 개의 글, 지금 현재 슬통에 있는 여러 개의 글이 포지션 일 등을 어, 유지하고 있고, 제가 어, 이 정도는 내가 써도 괜찮겠는데? 라고 하는 그런 글들을 쓰면은 그래도 상단에 잘 올라가요, 지금. 그래서 제가 뭐 이게 정답이다 라고는 할 수 없지만 워드프레스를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이 어, 가져가야 되는 전략 중에 이러한 전략도 있구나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뭐 일 일 일 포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좀 그거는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 일 일 일 포를 해서 결과가 좋게 나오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외국 이제 블로그 글이나 블로거들이 이제 막 이야기하는 그런 뭐 댓글들 이런 것도 읽어보면은 일주일에 두 편 정도만 써도 괜찮다 라고 하는 의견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그 가져가고 있는 전략이 일주일에 두세 편 정도 정성글을 쓴다가 저의 전략입니다. 그러면 웬만하면 이 일 일 일 포가 넘쳐나는 이 한국 블로그 시장에서는 제 거 글이 쓰면 쓰는 대로 족족 일 등으로 올라가더라 라는 겁니다. 아무튼 저는 저의 전략을 여러분한테 이렇게 깠습니다. 이거를 보신 여러분은 저에게 구독을 내주십시오. <laughs> 그러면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하죠. 바이바이.